다 함께 찬송가 195장 찬송하시면서 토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기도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57장 박수하며 찬송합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묻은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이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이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64장 1절에서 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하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토요일 아침 새벽 예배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의 기도입니다. 이사야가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기도합니다. 회중을 대표하여 기도합니다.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내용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지금 이곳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강림을 간절히 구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이스라엘이 앗수르와 바벨론이 그 무너진 것이 이스라엘 땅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것이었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지 않았던 것이 이스라엘의 큰 죄였습니다. 이사야는 하루라도 속히 하나님이 강림해 주셔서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믿고 그들의 신앙이 회복되기를 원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자녀를 둔 부모의 마음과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일 자녀가 이단 종파에 빠져 집을 나가거나 이단의 무리들에 속해 있을 때 어떤 부모의 말로도 해결되지 않는 그 어려운 상황, 그런 상황 속에서 유일한 희망은 능력의 하나님이 지금 바로 나타나셔서 많은 이들이 주님의 그 살아계심을 바라보게 하는 것뿐입니다. 한국에만 자칭 재림주라고 하는 사람이 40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미혹된 숫자만 200만 명이 넘습니다. 국내에 이단으로 규정된 그 종교단체만 해도 60여 곳이 넘습니다. 어떻게 그 자녀를 구하고 어떻게 이 악한 세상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에게는 방법이 없습니다. 사람의 말과 행동으로도 되지 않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이 지금 강림해 주셔서 주의 큰 능력으로 구원해 주시는 것만 우리가 바랄 뿐인 것입니다. 축구를 보면, 야구를 보면, 농구를 보면 아무리 뛰어난 코치가 있고 감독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이 경기장 안으로 들어와 직접 뛸 수는 없습니다. 그저 저 멀리서 간접적으로 소리를 지르고 신호를 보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우리가 간구하여 오늘 이사야 선지자처럼 간절히 주님을 구할 때, 주님을 원할 때, 주님의 강림을 구할 때, 우리가 주님의 임재를 사모할 때 주님은 오늘 이곳에 직접 우리의 삶에 개입하여 주십니다. 부모도 자녀의 문제에 직접 개입하여 해결할 수가 없는 일이 있죠. 목회자도 성도의 문제에 직접 개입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지혜가 있어도 우리는 할 수 없으나 오늘 이 시간 주님이 임재하시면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개입하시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3절과 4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이사야가 주의 강림을 간구하며 기도했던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구약시대, 출애굽시대에 실제 경험했던 그 강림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3절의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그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출애굽기 19장 18절의 말씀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시내산에 오를 때 하나님께서는 온 이스라엘 백성 앞에 강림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18절입니다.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이것은 구약 시대에만 나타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신약 시대에도 사도행전을 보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등장합니다. 120명의 모인 사람들의 그 머리 위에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그 성령의 강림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성령 충만함을 받은 그 사건을 통하여 수많은 언어로 방언을 하게 되었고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사도행전 4장에는 베드로와 요한이 감옥에서 풀려나서 병고침의 역사를 구하고 표적과 기사를 구하는 그 간절한 기도를 드릴 때에 그들이 모인 그 자리에 성령이 임하여 진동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의 강림으로 우리의 삶에 병나는 역사도 나타나고 주님께 회개하여 돌이키는 역사도 나타나고 주님을 간절히 믿는 역사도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5절에서 마지막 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사야가 주의 강림을 간절히 구했던 그 중요한 이유가 등장합니다. 먼저 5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범죄함으로 그 죄악된 모습이, 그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범죄한 현상, 그 상황 속에서 그 누구도 손을 쓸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악하고 더러운 범죄가 많은 그 세상, 영적으로 무감각한 이 시대를 깨울 수 있는 것은 오직 성령님 한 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6절에 우리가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는 마른 잎사귀와 같이 다 시들어 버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오시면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푸르른 계절이 오게 하시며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가꾸어 주셔서 우리의 그 더러운 옷을 벗고 거룩한 옷, 정결한 옷을 성령님이 입혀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7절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어서 이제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도 다 사라지고 구원받는 이도 소멸될 그런 어두운 미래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강림하시면 우리의 영혼을 소생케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강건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암울하고 힘든 이 시기, 각종 범죄와 타락한 세상 문화로 인하여 이 세상이 어떻게 회복될 수 있을까? 우리는 늘 고민만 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이사야 선지자처럼 주의 강림을 간절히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 성령 강림의 사건이 일어난 것처럼 오늘 이 시간 뜨거운 성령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완전하게 변화시켜 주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오늘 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과 같이 출애굽기의 시내산에서 강림하신 주의 임재의 모습과 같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주여 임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게 하시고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자가 되게 하시며 부정하고 더러운 이 세상을 믿음으로 견디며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